아, 힐 두 개예요. <laughs> 거기는 <laughs> 박스와 버섯이 가득하다. 예, 지극히 평범한 샤코 유저 포베입니다. 아, 이번에 상대는 파이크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파이크는 그냥 그랩질하는 것만 조금 막아주면서 약 올리면서 무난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놀래라 씨. 하지만 난 굴복하지 않지. 하지만 굴복하지 않지. 이제는 <laughs> 이 방해하는 게 너무나도 익숙하기 때문에 놀랍지도 않아요 이제는. 아이고, 피가 많이 달아지네요. 죽여 이거. 아우! 촉! 나이스. 이거지. 이 맛에 샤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님들 같으면 눈앞에 딸피가 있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? 저런 거 참을 수 있는 그런 인내심은 보통 인내심이 아니에요. 아야. 엥? 3렙 타이밍. 한 대 맞아. 오, 잘 피했다. 조질 뻔. 집 가야지. 아슬아슬하게 사네 계속. 다시 놀아볼까? 이제는 선진입하면 안 되겠다. 그럼 막아줄게. 아우! 너무 가까이에 있어서 캔슬까지는 힘들고 대신 맞아주는 게 인지상정. 아! 상대팀이 조이 있을 때 저거 개빡쳐. bottom에 구원 뿌리는 거. 안녕? 그걸 쳐다봐. 그걸 쳐다봐. 아잉? <laughs> 갱방지나 해야겠다. 뭐 한번 해보시? 어허. 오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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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? <laughs> 야, 뭔가 왔는데? 엥?
아야 아야. 모았다 모았다 모았다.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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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<laughs> 마스터 이 레고 밟고 사망. 조졌다. 잠깐만요. 아, 까비. 보여주나? 개뿔. 봉풀주 이 룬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서폿인데 텔을 쓰고 싶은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때 텔로 바꿔주면은 너무 좋아. 텔을 쓸 수가 있어서. 뭐야? 자꾸 쫄게 만들어 이렇게. 뭐야? 저거 뭐야? 뭐야? 저마 왜 걸어 이 자식아. 걱정하지 마. 내가 청룡으로 바꿔줄게. 아, 또 구원질이야 씨. 안 돼요. <laughs> 개빡치네. 그 자식아. 야. 아야. <laughs> 아. 아! 대박. 아니. 아, 저 궁 타이밍이 뭔가 또 잔뜩 올 것 같거든요, bottom에. 아, 예. 좋았다. 리븐짱, 우리 한번 놀아볼까? 리븐짱. 지금 나 못 이겨요. 치명타 뜨는 거 보소. <laughs> 안녕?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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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너가 왜 거기 있는 거야? 탱을 가지면은 굉장히 좋아하겠지, 상대가? 돌가북 갑니다. <laughs> 드롯에다가 돌가북 가야겠다. 아, 이속이 빨라가지고. 올! 머머리! 뒤에, 뒤에, 뒤에. 오, 드디어 렌즈를 돌리는데. <laughs> 걔 또 나한테 죽었어. 나이스! 아, 메자이 마렵다. 메자이 갈까? 나만 죽이려고 들지 않을까? 메자이 가면.
오케이, 끔살. 박스 끌어. 막아주고. 으아! 와, 이거 진짜 수면 안 막았으면 이거 죽었다. 어메이징하구만. 매자에 들고 있어가지고 죽으면은 끝나거든요, 이거. 와! 이거 다 먹어라. 안 죽냐? 까비. 아, 늦었어. 박스를 막아줄 수 있었는데. 치명타가 왜 이렇게 많아지네. 안녕? 와, 저걸 맞추네? 저 이속 빨라가지고 맞추기 힘들 텐데. 저거 죽여, 저거 죽여, 죽여. 쫓아가. 뭐야 이거. 나이스. 오. 리신 개 잘한다. 뭐지? 아까의 그 리신은 뭐였지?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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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게 안 걸리네. 이게 걸리네? 이게 걸리네? <laughs> 아, 힐 두 개예요! <laughs> 거기는 <laughs> 박스와 버섯이 가득하다. 올 테면 와봐라. <laughs> 에반가? 와드였나 보네, 저기. 조졌다.
아! 아! 아, 겨우 살았네. 어어? 어? 아, 렌즈. 잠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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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와. 안 돼. 아유, 씨, 안 죽네. 아, 졌다. 아, 까비. <laughs> 뭔데 딜량 내가 1인데. 아씨, <laughs> 우리 팀 뭐 했어? <laughs> 아니, 분명 탱탱 같거든요? 아, 이거 메자이는 그렇다 쳐도 돌가못이랑 <laughs> 칼날부리 올렸는데 내가 왜 딜량 1이야. 아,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. 바이.